안녕하세요, 미니구름입니다. 제가 오늘은 핫도그 DIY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준비물 소개는 그냥 못할 것 같아요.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 어차피 할 거니까 네, 그렇게 할게요. 먼저 천사점토를 황토색으로 염색을 시켜서 지퍼백에 넣어주세요. 저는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죄송해요. <laughs> 이건 빵 점토라고 써주시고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주시고 자로 밀어주세요. 저는 영상을 너무 길게 하면 지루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빨리빨리 진행하기 위해서 미리 해놨고 이제 이거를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테이프로 마감 처리를 해주세요. 마감을 해주세요. 이렇게. 근데 보호 견출지 쓰시는 게 좋아요. 그냥 견출지 쓰시면은 물 같은 거 샜을 때 여기 다 번지기 때문에 액체 같은 거에 샜을 때. 네, 저는 그리고 케첩도 해놨는데 케첩을 너무 적게 했던 것 같아서 더 할 거예요. 먼저 목공풀을 넣으시고 싶은 만큼 넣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됐다. 한 이 정도 해주시고 이제 닫아주세요. 좀 이건 쉽게 하는 방법이고요. 판에다가 하셔도 돼요. 근데 저는 이렇게 쉽게 하는 방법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할 거고요. 이제 이게 너무 안 섞인다 하시면, 위에 있어서 너무 안 섞인다 하시면 이렇게 밀어주세요. 그럼 싹 섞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밑으로 밀어줬기 때문에 자꾸 그러면서 이렇게 밀어가면서 잘 섞이게 해주세요. 근데 이 정도면 너무 핑크빛인가? 하여튼 너무 연한 것 같다 그러시는 분들은 빨간색 물감을 넣어주세요. 근데 저는 딱 이 정도? 좋나요? 그럼 저도 빨간색 물감 조금 넣을게요. 왜냐면 너무 연하면 색깔이 나중에 안 예쁘기 때문에 진한 게 더 좋아요. 연한 거보다는. 여기에서는, 케첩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빵이나 그런 건 연하든 진하든 상관이 없는데 취향대로 하시면 되는데, 케첩은 원래 있는 색이잖아요. 빵은 굽기가 달라질수록 더 진해지거나 연해지는데 이거는 케첩을 굽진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laughs> 굽는 얘기가 갑자기 왜 나왔지? 하여튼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 근데 이렇게 자루 밀어가면서 이렇게 톡톡톡 쳐주시면서 섞어주시는데 이렇게 살짝씩 섞어주셔야 돼요. 아, 살짝씩이 아니지. 세게 이렇게 막 비틀면서 이라고 해야 되나? 섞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공기가 나오잖아요. 그럼 여기를 다 빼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케첩이 완성이 됐으니까 이렇게 마감을 해주세요. 마감을 이렇게 테이프로 이렇게 케첩이 됐고요. 이제는 꼬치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이쑤시개를 저는 미리 잘라놨는데 한 미니 지퍼팩에 들어갈 정도만큼 이렇게 넣어주세요. 여기다가 빵용 꼬치로, 네, 저는 꼬치용 이쑤시개라고 이렇게 했고요. 그리고 한 이 정도면 됐는데 튀김가루는 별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그래도 조금 튀김가루를 넣어줘야 되잖아요. 왜냐면 튀기는 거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그리고 접시 같은 거는 제가 못 넣어드려요. 그 대신 종이 그걸로 해드릴 건데 막 거기 핫도그집 가면은 거기 싸주잖아요. 종이 휴지 같은 거에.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서 넣어드릴 거예요. 근데 미니어처이기 때문에 좀 너무 크게 하면은 미니 지퍼백이 다 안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한 이 정도만하게 해줄 거예요. 좀 예쁘게 잘라주어야 받는 사람의 기분이 좀 좋겠죠? 가위지 못하는데.
어머. 한 이 정도로 2개 정도 줄게요. 저는 좀 망칠 수도 있으니까. 이제 싸줄 종이라고 저는 견출지에 써주었고요. 근데 견출지가 되게 무겁네요. 좀 커서 그런지 <laughs> 무겁다. 견출지가 되게 가벼운데 무겁다고 하면 이해가 가시나요? 이해가 되시나요? <laughs> 아무튼 이렇게 싸줄 종이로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싸줄 종이 다음에는 그거 있죠? 튀김가루. 튀김가루를 해주어야 하는데 비닐포팩이 진짜 없어요. 좀 그래도 100장을 이렇게 오래 쓰는 거 좀 <laughs> 좋죠. 이제 여기다가 생모래를 넣어주어야 해요. 좀 치울게요. 아니, 이렇게 이제 생모래를 넣어주고 올게요. 네, 이렇게 생모래를 넣어줬는데요. 이제 좀 이거를 섞어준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조금씩 흔들어주세요. 그러다 보면 이렇게 돼요. 색이 좀 얼룩덜룩하죠? 이제 파스텔을 이제 갈아서 넣을 건데, 갈아서 넣어줄 거예요. 네, 갈아서 넣어주고 올게요. 네, 이때 어떻게 가느냐 하면 파스텔을 이렇게 넣어주시고 여기에서 이렇게 하면서 갈아주시는데 절대 위로 올리시면 안 되고 좀 낮게 해야 돼요. 여기 이렇게 좀 경사지게 하셔가지고 이렇게 해주시고, 근데 이거를 잡고 있는 게 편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테이프 구멍이나 다른 구멍 하셔도 되는데 전 테이프 구멍이 편해서 이제 여기다가 할 거예요. 여기다 이렇게 쏙 집어넣어 주시면 딱 맞아요. 구멍이. 그러면은 파스텔이 손에 묻는 건 어쩔 수 없고요. 이렇게 갈아주세요. 막 이렇게 갈아주시면 한 이 정도 갈아주시고 좀 노릇노릇한 색이 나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살짝 갈색도 갈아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거의 채색이 완료되었을 것 같아요. 이 정도 색이면 아, 헐 대박. 빰빰 빠라바라바밤. 일단은 요거를 이제 이렇게 흔들면서 손으로도 섞어주시고 이렇게 그냥 한 번만 이렇게 흔드셔도 이렇게 나와서 저만큼 하시면 이렇게 하셔가지고 네, 튀김가루를 이제 튀김가루를 이렇게 완성을 해줬고요. 이제 이게 끝이에요. 이렇게 나왔어요. 내용물들은 요거이고요. 이제 큰 지퍼백에다가 이렇게 살짝 해보시면은 하트가 없는 쪽이 있는 쪽이 있어요. 근데 여기가 있는 쪽 같네요. 이렇게 이제 하트가 있는 쪽에다가 핫도그 만들기 DIY 해주시고 제작 땡땡땡땡 저는 미니구름이기 때문에 미니구름이라고 써주고요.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체크리스트를 저는 써줘야 하죠. 잠시만요. 제가 학교에 작은 펜을 가져갔었어요. 작은 네임펜을 가져갔었어가지고 근데 참고로 체크리스트는 얇은 펜으로 쓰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걸로 쓸 겁니다. 튀김가루, 꼬치용 이쑤시개, 케첩, 싸줄 종이, 빵점토 해주시고 개인 준비물이 있어요. 저는 판 2장이 필요했습니다. 이제 요거를 연필통이 꽉 찼네. 여기 더 있었는지를 몰랐네.
네, 이제 이거를 저는 어딨지? 잠시만, 큰일 <laughs> 있었구나. 이제 이렇게 해주시면은 있는 쪽이랑 없는 쪽이 나누어지잖아요. 하트가 없는 쪽에 체크리스트를 넣어주세요. 이렇게 잘 넣어주세요. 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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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 넣어주고 올게요. 네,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제 여기다가 또 넣어주세요. 저는 설명서도 넣을 거라서 설명서도 써주고 올게요. 네, 이렇게 써줬고요. 꼬치용 이쑤시개 빵 점토를 길쭉하게 해서 갖다 꽂은다. 이때 튀김가루와 섞어서 판 위에 넣고 케첩 지퍼백을 자른다. 핫도그 위에 올린다. 꼬치 남은 부분은 싸줄 종이로 싸준다. 5번 굳힌다 라고 써주었고요. 이제 얘를 접고 접어주세요. 여기다가 레시피라고 적어주었고요. 레시피도 여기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핫도그 만들기 DIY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미니구름이었고요. 구독 많이 해주세요.